이거는 그림에다 색칠을 좀 해야 되겠다. 노란색. 봅시다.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 있습니다. 한 변의 길이가 일. M 대 M, N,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에이비를, A, 에이디를, 에이비를 A 기준으로. 그럼 이쪽에서 보면 여기가 M이 되고 여기가 N이 되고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되고, 맞죠? 정사각형 만듭니다. 그래서 색칠되는 부분이 아래쪽에 에스 원, 그 다음 새로 만들어지는 거에서 같은 작업을 지금 반복한다라는 이야기잖아요. 그렇다면 여기서 지금 N에 대해서 다시 또 여기를, 여기는 실제 길이는 아니고 N 대 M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아야 되는데, 풀어보니까 엠엔을 유지를 하니까 식이 너무 좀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미지수를 하나라도 좀 줄이기 위해서 전체 길이가 지금 에이비가 일인 거를 아니까 여기에 실제 길이를 R이라고 만약에 해준다 그러면 여기가 진짜로 R이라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 R이 되는데 이 R이 또 비를 나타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R이 삼분의 일이다 그러면 전체에 대해서 색칠되는 부분은 R만큼이야, 삼분의 일만큼이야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. 무슨 말이냐면 이 전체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래측에서 보는 일 마이너스 R인데 여기를 표현함에 있어서 이 부분 표현을 조금 줄일 수가 있어. 일 마이너스 R에서 얼마만큼의 길이일까? R만큼이다 라고 표현이 가능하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어, 일 마이너스 R에 대한 R만큼이에요. R 곱하기 일 마이너스 R이라고 표현을 하면 문자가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내분점 공식 분모까지 막 데리고 와야 되는 거잖아. 그게 아니니까 일단 R이라는 용어를 좀 써서, 그렇다면 또 결국 나중에 요것도 또 빼고 이 길이에 대해서 또 R만큼 이런 형태의 표현으로 하긴 갈 텐데, 일단 요렇게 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첫 번째 그 색칠된 도형 에스 원은 R은 B도 되고 실제 길이도 되니까 R제곱, 그 다음에 얘는 저기 R이랑 일 마이너스 R에 대해서 정사각형이니까 제곱 R제곱에 일 마이너스 R의 제곱이다. 세 번째 것까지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세 번째는 일 마이너스 R에서 봅시다. 요 부분 계산을 해야 되겠죠. 이 부분은 어떻게 표현을 할까? 전체 일 마이너스 R에서 얘만큼 빼는 거잖아요. R에 일 마이너스 R이니까 빼버리면 일 마이너스 R의 제곱이 되죠. 일 마이너스 R의 제곱에 대한 얼마? R만큼. 그래서 R이고 일 마이너스 R의 여기는 제곱에 대해서 전체 이제 정사각형이니까 제곱 이런 형태로 볼 수가 있겠죠. 다시 적어주면 R제곱에 일 마이너스 알의 사승. 세 번 해보니까 S에 대해서 공비가 좀 보이잖아. 일 마이너스 알의 제곱이라는 거. 그건 엠엔 유지할 때보다 훨씬 식이 줄어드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. 그렇다면 이걸 무한히 더한다. 그래서 시그마 일에서 무한대를 계산을 해보면 초항은 알제곱이고 공비가 일 마이너스 알의 제곱이 되겠다. 얘가 칠분의 일이 되겠죠. 전개 한번 하고 갈까요? 분모는 없어지고 여기 마이너스 이알 플러스 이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 제곱이 되고 알 제곱이 되고 r 하나까지만 약분을 합시다. 그렇다면 이 마이너스 알의 r 되겠네요. 얘가 칠분의 일이다. 넘기면 칠 알은 이 마이너스의 r 맞나요? 팔, 알은 사분의 일. 알은 우리가 만들어낸 문자죠. 알이 사분의 일이라는 말은 사분의 일이 되면 여기가 일이 될 때 m이 일이 되면 m 얼마에 주면 사분의 일 될까? 삼 하면 일 대 삼 하면 전체에 대해서 사분의 일이다가 될 테니까 m 대 n은 뭐가 되겠다? 일 대 삼이 되겠다. 그래서 m은 일, n은 삼, 제곱의 합은 십 이런 형태.